그 건물 인도, 명도 청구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이제 보전 처분, 대표적인 게 이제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인데, 인도소송이 진행되는 도중에 만약에 점유자가 이렇게 변경돼 버리면 이런 그 변론 종결 전에 승계인에 대해서는 판결 효력이 이제 미치지 않잖아요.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에 대해서는 또 미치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 전에 승계인에 대해서는 판결 효력이 안 미치기 때문에 이런 기존 점유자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이 선고되고, 물론 요거는 이제 그 점유자 변경이 알려졌을 때, 예를 들어서 원고가 갑을 상대로 갑이 점유하고 있다라고 해서 갑을 상대로 인도 소송을 하는데 소송 도중에 이제 을로 바뀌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알려졌다라고 하면은 을로 바꿀 수가 없죠. 청구, 피고의 변경 이런 부분들이 우리 소송법상 아주 제한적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갑에서 을 바뀌는 이런 부분이 청구 변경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피고 변경이. 그럼 결국은 갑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는 패소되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점유가 변경된 이런 제3자, 을을 상대로 새로 소송을 제기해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인도소송 도중이나 그 이전에 보전처분으로 <clears throat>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처분을 해두면 그 이후에 가처분 이후에 점유를 이전받은 그런 사람들은 가처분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없고, 가처분 채권자로서는 본안 판결의 집행 단계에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서 점유를 이전받은 제3자를 상대로 임대집행할 수 있게 된다. 예를 들어서 아까 갑을 상대로 소송하면서 갑을 상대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해뒀다면 가처분 결정 이후에, 가처분 집행 이후에 그 점유가 을로 바뀌었다고 한들 갑 상대로 판결 받아가지고 을을 집행할 수 있다는 거죠. 대신에 그 과정에서는 승계집행문이라고 하는 그런 절차, 이런 절차만 거치면 을에 대한 집행이 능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99년도 대법원 판결입니다. <clears throat> 201호, 202호에 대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집행을 한 다음에, 한 이후에 점유자가 된 피고들을 상대로 승계집행문에 기한 집행 대신에 명도소송이 제기된 그런 사안이에요. 좀 한번 풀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제 원고는 <clears throat> 201호, 202호를 이제 명도받기를 원하는데, 그 종전 점유자를 상대로 소송을 하다가 하는데, 하고 또 가처분 집행도 했어요. 종전 점유자를. 그런데 가처분 집행 이후에 피고들이 이제 들어왔죠. 그러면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종전 점유자를 상대로 판결 받아가지고 그 판결에 대한 승계집행문을 얻어서 이 피고들에 대한 집행을 하면 그만이죠. 왜냐하면 가처분의 당사자 항정효라 그래서 당사자가 아까 정해져버리잖아요. 가처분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통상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좀 특이하게 가처분 결정 이후에, 가처분 집행 이후에 점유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피고들을 상대로 별도로 그냥 명도소송을 한 거예요. 명도소송을 상대로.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인데, 그냥 그대로 판단하면 된다는 겁니다. 법원이. 그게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하죠. 원고가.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먼 길을 돌아가는 거거든요. 승계집행문이라고 하는 것은 판사가 승계집행의 요건, 기본적인 요건만 검토하고 일단 집행문을 부여하는 <clears throat> 매우 간단한 절차입니다. 그런데 반해서 명도소송은 송달하고 상대방의 답변을 거치고 변론을 거쳐가지고 증거심리를 하고 증거 판단을 하고 판결을 해야 되는 아주 고된 그런 절차이죠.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그냥 승계집행문 얻어서 간단하게 하는 그런 방법을 누구나 택합니다. 누구나. 그런데 이 원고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법률적인 그 오해를 한 것 같아요. 그 피고를 상대로 별도 소송을 하는 겁니다. 나가줘. 자, 거기에 대해서 법원은 그냥 그대로 판단하면 된다는 거예요. 피고가 명도 의무가 있느냐. 원고는 본건에 의해서 뭐 나가줘 라고 할 때 피고가 항변할 거, 난 못 나가줘 라고 하는 항변을 따져서 피고가 나갈 의무가 있냐 없냐를 그냥 판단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거기 조금 이제 저도 이게 조금 낯설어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나? 왜냐면 늘 하던 상황하고 다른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나 좀 낯설어 했는데 너무 당연하더라고요. 자, 그 이유는 점유정지 가처분은 그 목적물의 점유 이전을 금지하는 것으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유가 이전되었을 때는 가처분 채무자는 가처분 채권자에 대한 관계에 있어서 여전히 그 점유자의 지위에 있다는 의미로서의 당사자 항정의 효력이 인정될 뿐이다. 그래서 가처분 이후에 매매나 임대차 등에 의해서 가처분 채무자로부터 점유를 이전받은 제3자에 대해서 가처분 채권자가 가처분 자체의 효력으로 직접 퇴거를 강제할 수는 없고 가처분 채권자로서는 본안 판결의 집행 단계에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서 그 제3자의 점유를 배제할 수 있을 뿐이다. 이렇게 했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명도소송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 원고가 피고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 명도를 구할 권한이 있는지 그 여부만을 판단하면 족할 뿐이고, 그 가처분 존재 그 자체는, 가처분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 자체는 이게 그런 결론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결론을 도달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입니다. 당연합니다. 이론적으로는. 그 다음에 2004년도 대법원 판결, 형사 판결인데요. 건물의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채무자가 가처분의 집행 취지가 기재된 고시문이 그 가처분 목적물에 부착된 이후에 제3자로 하여금 그 건물 중 일부에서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한 경우 공무상 표시무효죄의 성립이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된다라는 거예요. 이유는 이 공무상 표시무효죄 중 공무원이 그 직무에 관해서 실시한 압류기타 강제처분의 표시를 기타 방법으로 효용을 해하는 것이라고 한다는 것은 손상, 은닉 이외의 방법으로 그 표시 자체 효력을 사실상 감살 또는 멸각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그 표시의 근거인 처분의 법률상의 효력까지 상실케 한다는 의미는 아니라 할 것이다. 그런데 이 사건 가처분 채무자인 피고인은 집행관이 이 사건 건물에 관해서 가처분을 집행하면서 채무자는 점유를 다른 사람에게 이전하거나 또는 점유 명의를 변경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등의 집행 취지가 기재되어 있는 고시문을 그 건물에 부착한 이후에 제3자로 하여금 이 사건 건물 중 3층에서 카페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이를 무상으로 사용했다는 것인 바, 이러한 피고인의 행위는 위 고시문의 효력을 사실상 멸각시키는 행위다. 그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카페를 다른 사람한테 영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무상으로라고 했지만 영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족이나 고용인, 기타 동거자 등 가처분 채무자에게 부수하는 사람을 거주시키는 것과 같이 가처분 채무자가 그 목적물을 사용하는 하나의 태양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가처분 집행을 당하고 나서 가처분 채무자가 쓰는 건 상관없죠. 쓰는 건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자기 가족이 쓰는 것도 상관없어요. 그 부동산을. 그죠? 그런 식의 개념을 벗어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카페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무상으로 사용케 하는 것은 그런 범위를 벗어나는 범죄행위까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비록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채권자가 가처분이 가지는 당사자 항쟁력으로 인해서 가처분 채무자로부터 점유를 이전받은 제3자를 상대로 본안 판결에 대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서 가처분의 피보존 권리를 실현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달리 볼 것은 아니다. 이론상 형사상 처벌에 영향이 없다는 거죠. 그 민사적인 그런 효력, 가처분 집행의 효력하고 형사적인 공무상 표시무효죄의 성립하고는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인도 청구할 목적물인 그 건물을 징계추가해서 판결에 표시된 물건과 동일성을 상실케 하면 채권자가 본안에서 승소 판결을 얻더라도 판결에 의한 강제집행이 불능이 될 수 있죠. 또 그와 같이 동일성을 상실할 정도는 아니더라도 물적 현상을 변경해서 필요비, 유익비 등의 상환 청구권에 의한 유치권 항변 내지 매수 청구권 행사에 의한 명도 거절 항변을 한다면 강제집행이 곤란하게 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한 차원에서라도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처분의 필요성이 그만큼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적 변경, 물적 변경을 막는. 결국 이 가처분이라는 것은 부동산에 대한 인도 청구권, 이걸 우리가 가처분 신청에서는 피보존 권리라고 하는데, 이런 인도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목적물의 인적, 물적 현상 변경을 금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처분이기 때문에 가압류 가처분 하면 이제 따라다니는 것이 보존의 필요성이라는 건데요. 보존의 필요성. 가처분을 위해서 가처분의 일반적 요건상 보존의 필요성을 요하는데, 이 보존의 필요성이라는 것은 채무자가 목적물에 대한 물적 현상을 변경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점유를 이전할 우려가 있어서 미리 가처분을 해두지 않으면 점유 이전 내지 현상 변경으로 채권자가 본안소송에서 승소하더라도 강제집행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될 우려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조금 이제 보존의 필요성을 좀 풀어서 이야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가처분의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절차. 가처분 관할법원, 가처분 신청 관할법원은 본안의 관할법원. 본안 제기하기 전에는 채무자 주소지 내지 가처분할 부동산 소재지. 보십시다. 이게 가처분의 본안이라고 하는 것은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본안이라고 하는 것은 인도소송이잖아요. 인도소송의 관할은 원칙적으로 보통재판적이라고 그래서 피고 주소지가 되고죠. 그 다음 두 번째, 부동산 사건이기 때문에 부동산에 관한 사건은 부동산 소재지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채무자 주소지 내지 가처분할 부동산 소재지 관할 법원이 소재기 전에는 본안 제기 전에는 되고, 본안 제기 이후에는 본안이 제기된 법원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채무자 주소지나 가처분할 부동산 소재지 법원과 다른 본안이 제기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관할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아까 지금 말씀드린 보통재판적, 그다음 부동산 소재지 관할 이런 것뿐 아니라 뭐 예를 들면 합의 관할도 있을 수 있고요. 두 사람 간에 야, 내가 재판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서로 멀리 있으니까 여차저차해서 이 법원에다 하자. 오케이. 합의 관할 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 응소 관할. 내가 내 편한데 그냥 했더니 상대방이 답변서를 냈더라. 그냥 다른 말 군말 안 하고 관할 뭐 잘못됐어요 또는 이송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답변서를 냈더라. 그러면 이제 응소 관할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할을 통해서 그런 것을 통해서 본안이 계속된 법원이 있다면 이게 비록 채무자 주소지나 뭐 가처분할 아니더라도 이 본안이 제기된 법원이 그 가처분 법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물관할이라고 그래서요. 그 법원은 지방법원, 관할은 지방법원의 관할입니다. 이심 관할 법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 가처분 신청의 목적 부동산을 명확히 특정해야 되고, 부동산 일부가 목적물일 경우 도면이나 사진 등으로 계쟁 부분을 특정해야 된다. 이때 가처분의 범위를 정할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하고 정확한 측량 도면을 첨부할 필요까지는 없다. 이런 거죠. 그래서 만약에 뭐 어떤 건물 공간의 반 정도를 이렇게 명도해 달라 라고 하면서 요거를 요 부분에 대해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신청할 때 딱 그 본안에서 하는 것처럼 뭐 감정 도면을 넣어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사실 안 되잖아요. 일단은 소송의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대략 그냥 대략 그 정도로 해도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담보제공명령, 그 다음에 담보의 제공. 담보제공명령이란 채권자의 일방적 주장만으로 소명사실을 인정하고 채무자의 재산을 동결하거나 일정한 행위를 금지시키는 보전처분으로 어쩔 수 없이 부적절한 보전처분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죠. 가압류가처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신속성, 이제 뭐 보존의 필요성이라는 게 대부분 그런 거거든요. 이게 지금 바로 뭘 하질 않으면 채무자의 부동산이 다른 데 처분돼 버린다거나 현상이 변경되는 이런 경우에 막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신속성 때문에 채무자 의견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다음 밀행성이라 그래서 몰래 하는 거. 알려주면 야, 나 가처분 하려고 하는데 또는 가압류 하려고 하는데 어때? 한번 의견 있으면 이야기해봐. 그럼 도망가는 거죠, 이제. 그 부동산이 도망가거나 변경되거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뭔가 미리 잡아두는 목적을 달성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신속성, 밀행성 이런 요건들 때문에 채무자 의견도 안 듣고 비교적 빨리 우리가 이제 실무상으로 보면은 신청한 때로부터 한 일주일 이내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부적절한 처분이 내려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책임을 져야 되지 않냐 라는 차원에서 담보제공 명령을 합니다. 법원이. 그래서 이걸 채무자 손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담보를 마련해 두기 위해서 이 담보 제공하게 하는 그런 명령입니다. 여러 가지를 이제 고려해서 법원이 정하고 현금 공탁을 하게 하거나 또는 공탁 보증보험 증권 제출을 하게 하거나 뭐 두 개를 섞어서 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액수도 이렇게 좀 이제 법원 나름대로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결정 주문 외 채무자는 별지기재 부동산에 대한 점유를 풀고 채권자가 위임하는 집행관에게 인도해야 된다. 집행관은 현상을 변경하지 아니할 것을 조건으로 해서 채무자에게 사용을 허가해야 된다. 채무자는 그 점유를 타인에게 이전하거나 또는 점유 명의를 변경해서는 아니 된다. 집행관은 이 명령의 취지를 적당한 방법으로 공시해야 된다. 이런 정도의 이제 결정이 난.